어, 오늘은 새벽 기도를 마치자마자 제자훈련이 있습니다. 오늘 휴일인데 갑자기 휴일이 되는 바람에 어, 제자훈련을 언제 할까 하다가 우리 그럼 새벽에 기도 끝, 새벽 기도 끝나자마자 하자. 그래서 여섯 시부터 이제 끝나면 바로 이제 저쪽에서 제자훈련을 합니다. 어, 제자훈련을 여섯 시에 정해놓고 나면 오늘은 평소 일어나는 것보다 한 삼십 분 정도 더 먼저 일어나야 돼요. 한 네 시 정도부터 일어나서 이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냐면 이제 또 단톡방에 못 일어난 분들 <laughs> 혹시 일어나면 기상 확인해 주세요 해서 이름을 다 확인하고 한 명도 빠짐없이 모임을 할 수 있게끔 금방 전에 보니까 열두 명이 다 기상을 했더라고요. 그러면 또 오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아, 오다 보면 아, 아침에 좀 먹을 게 좀 필요하겠다. 그래서 아침 나오다가 저쪽에 샌드위치점에 이십사 시간 연대가 있더라고요. 샌드위치 좀 사고 같이 좀 아침을 먹으면서, 어, 나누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사람이 무엇을 계획하고 하나를 뭘 해도 항상 그 앞에 선 사람들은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사람들 생각하고 계획을 하게 되고 계획한 대로 또 뭔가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아, 하물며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부르신 이후부터 우리를 그 땅으로 데려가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가 비-, 우리와 비교할 수 없죠. 신묘막측하시고 크고 깊으시다는 것을 여러분들 놓치지 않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놀라운 일들, 기적. 우리가 지금 기적이라고 부르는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야, 이 기적이 일어났어. 기적이 일어났어. 그런데 이것이 이제 구약에는 동일한 단어이고 신약에는 어떤 표, 단어로 표현되냐면 표적이라는 단어로도 표현이 됩니다. 어, 기적이 일어났어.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기적을 믿음의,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 바라봐야 돼요? 표적으로 봐야 됩니다. 기적과 표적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어, 기적은 이전에 일어나지 않았던 일들이 일어나는 게 기적이에요. 그러면 그 기적 중에서도 야, 이거는 예수님, 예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면 그것은 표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일어나는 일들, 일상에 일어나다가 갑자기 일어나지 않던 것들이 새롭게 일어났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이 자리를 뭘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표적의 자리로 바라보는 거예요. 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셨구나. 그럼 얼마나 행복하고 좋은지 몰라요. 예전엔 남편이 안 그랬는데, 예전엔 아이들이 안 그랬는데, 예전엔 아내가 안 그랬는데 오늘은 뭔가 좀 다르게 나에게 대해줘. 그것을 야, 오늘은 야, 이거 운이 좋은 날인가 보다. 야, 오늘 해피한 날이네. 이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또 하나님 되심을 나에게 드러나는 자리구나. 여러분, 지금 애굽에 내리는 열 가지 재앙 또 열 가지 기적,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계시하신다 그러죠. 아직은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은요, 이제 나중에 시내산 가서 한 삼, 사 개월 뒤에 시내산 가서 거기에서 말씀을 받는 거고, 말씀을 받기 전에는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인도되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여러분에게 자기 자신을 보내주시, 보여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자리들을 행하셨다는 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출애굽의 기적이 있었을까요? 어떤 분들은 몸이 아프다가 나으셨고, 어떤 분들은 가정의 불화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회복이 되었고, 어떤 분은 홀로 있던 자리에서 괴롭고 고독하고 심지어는 목숨을 끊을 생각까지 했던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신 자리들이 있잖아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이 기적을 놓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늘 놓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걸 놓치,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좀 말씀 보세요. 오늘은 재앙이 좀 멈춰집니다. 잠시 하나님 좀 정리를 하시는 것 같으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러분, 이제 마지막 재앙이더라. 한 가지 재앙만 더 내리면 이제 끝난다는 거예요. 야, 여기 한 가지 재앙 내리면 바로가 이제 너희를 내보낸대요. 내보낼 정도가 아니야. 뒤에 보면 뭐예요? 여기서 쫓아낼 정도로 내보낸다는 거예요. 야, 나가 나가 다 나가 빨리 나가. 야, 하나님이 이제는 완고한 그 바로의 완고함을요 하나님의 힘으로 눌러버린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힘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 마음에 편안함이 있는 거예요. 저도 다혈질적이고 저도 좀 약간 성격이 강한 성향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어제도 좀 느꼈습니다. 이제 어제 아침 일찍 이제 우리 목사님들 가끔 이제 운동을 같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가끔 불의한 일을 보거나 좀 누군가가 격해지면 저도 좀 더 격해지는 성향이거든요. 근데 제가 참 이 생수의강교회 담임으로 와서 하나님 제게 주신 가장 큰 복이 무엇인가. 어제도 운동을 하다 보면 좀 격해질 수 있어요. 처음 만난 분들하고 하다 보니까 막 격해지는 거예요. 막 욕, 막 욕까지는 안 나와도 막 인상이 붉어지고. 그런데요, 제가 거기서 웃으면서 계속 웃고, 저는 웃고 있는 거예요. 웃으면서 그 감정적인 분들에 가서, 아, 목사님이 축구를 너무 잘해서 그래요. 목사님 좀 못하면 안 괜찮은데 왜 잘해서 걸리세요? 하면서 웃으면서 얘기하고, 또 어떤 분이 맘상하신 분이 있는데, 아이, 목사님 오늘 우리 축구 즐겁게 하려고 온 거잖아요. 재밌게 하려고 온 거잖아요. 에이, 뭐 운동하려고 온 건데 목사님 우리 다 목사들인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하면서 막 웃으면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제 자신을 보면서 저도 놀랐습니다. 안 그랬으면 예전에는 감히 우리 팀을 건드려 먼저 막, 와, 이게 일어났을 텐데, 어느덧 제 마음 안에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 반드시 갚으신다. 아, 내가 안 해도 하나님이 갚아주실 건데 뭐로 내가 굳이 나까지 막 마음에 막 이 막 분을 내면서까지 그렇게 있는 게 너무 어리석은 자리 아니에요? 다시 한번 느꼈어요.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어제도 정말 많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도 바빠 죽겠는데 여러분들이 전화 오셨어요. 어떤 성도님은 목사님, 저 이제 이 교회 나가지 않고 제가 목사님 교회 나갈까 생각 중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목사님. 그 교회 가시라고. 왜, 왜 여기 오시려고 그러시냐고. 아니, 왜요? 여러분, 이 교회에서 한번 그럼 얘기해봐라. 뭐가 불만이고 뭐가, 뭐가 아프고 뭐가 힘들다? 얘기해 보시라고. 거기서 얘기해 보시고 충분히 얘기해 보시고, 만약에 그 얘기가 들려지지 않고 아무도 듣지 않는 것 같고 그때 너무 힘들면 오라고가 아니라 다시 한번 저한테 전화 주세요. 어떤 분은요, 갑자기 가족을 잃었습니다. 가족을 잃고 나서 이제 막 또 화가 나, 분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이 나기 시작하고 막 자기를, 그러니까 이 마음이 어려워지니까 자기를 향한 모든, 심지어는 이렇게 뭐 딱지 끊긴 것까지도 막 화가 나고 막 이렇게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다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신고할 수 있냐고 막 분하다고 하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어떻게 말씀드려요? 어, 집사님, 신호 지키세요. 과속하지 마세요. 함부로 끼어들지 않으시면 되잖아요. 우리는 자꾸 모든 자리에서요, 하나님을 놓치면요, 모든 내 남편 문제고 아내 문제고 자녀 문제고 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그렇게 한 거라고 느껴져요. 여러분, 그거 전부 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보시라고 하는 하나님의 일인 줄 믿으시고요. 또는 어떤 분들은 성장과 성숙으로 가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거고요. 어떤 분들은 완고함 가운데 있는 자리를 부셔버리는 자리라는 걸 여러분은 아셔야 돼요. 자녀들이 나의 마음을 어렵게 해요? 그러면 내려놓아야죠. 어제도 우리 아들 녀석이 시험을 봤는데 나가기 전에는요, 기고만장해서 나가요. 아, 아빠, 내가 가서 이번 진짜 내가 열심히 한번 해봤거든. 기대해봐. 안 그래도 전화가 오더라고요. 몇 점이나 맞았냐? 점수를 얘기하는데 아, 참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아빠, 나는 참 괜찮은 애 같아. 뭐가 괜찮아? 어떤 애 말이 하나 틀렸는데 죽을라 그래. 하나 틀렸는데 막 눈물을 흘리고 막 운대는 거예요. 막 죽을라 그러는데, 아빠, 나는 있잖아, 참, 지난번보다 잘 봤어. 잘 볼 수밖에 없었어요. 지난번 너무 못 봤으니까. 잘 봤어. 아, 나에게, 난 나를 칭찬해. 와, 저 자존감은 어디서 나오는지. 야, 나는 나를 칭찬한데 지난번보다 훨씬 잘 봤대. 아, 그래도 지난번보다 잘하면 잘 봤. 그래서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 잘했다. 아빠, 이런 나를 위해서 저녁에 맛있는 거 좀 사주세요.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 어디 가서 죽겠다고 눈물을 흘리며 있는 것보단 그래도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있는 게 낫죠. 아파 누워있고 힘들어 누워있는 것보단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감, 막 감사에 만족하는 게 낫죠.
예전 같았으면 야, 이 돌대가리야 <laughs> 놀러 와봐 막 뭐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아 그래, 지난번보다 잘 봤다니까 해봐라 해봐라. 여러분, 하나님을 확신하면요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요, 사람을 어려워하지 않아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이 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폐물을 구하게 하라. 이건 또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야, 너 옆에 있는 이웃에게 가서, 애굽 사람들한테 가서 돈 좀 달라 그래. <laughs> 야, 이런 놀랍지 않으세요? 아이, 지금 뭐야, 이거 뺏는 거야? 여러분 지금 하나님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어서요. 나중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 사람들이 다 내줍니다. 어떻게 되죠? 이거 가지고 가. 그러니까 니네가 여기 있는 거 너무 두려워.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애굽 땅에 마지막 열 가지 재앙까지 막 재앙을 내리신 줄 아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이집트 사람들이 선망의 대상이거든. 와, 나도 저렇게 애굽 사람들처럼 막 피라미드 안에 거하고 막 여러 민족을 종으로 다스리고 막, 와, 이 이집트, 그 당시에는요 이집트만한 나라가 없는 거예요. 뭐 피라미드 보셔요. 그게 막 거의 몇천 년 전에 지어지잖아요. 야, 이 나라, 야, 이 우리가 막 도시 가서 와 이렇게 놀라는 것처럼 이 사람들에게는 이 이집트 땅이 너무나 부러운 대상이었거든요. 하나님이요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왜요? 그 땅에 미련 끊으라고. 그 땅에 미련 두지 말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하니까 가장, 여러분, 신 중에 가장 우상이 누구예요? 자녀예요. 뭐 장자를 끊어버리신다고 하잖아요. 장자, 너의 의지. 그 당시 장자는요, 이 노년의 나의 돌본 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자에 대해서는 거의 장자는 그 집의 자신과 신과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장자를 끊어버린, 그 대신에 누구만 장자가 죽지 않아요? 하나님께 장자를 내어 맡긴 사람. 그러니까 유월절을 지켜내는 사람만 그 장자의 생명을 허락하고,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 이 아들도 바칩니다. 하나님께 이 아들도 내어 맡깁니다. 이런 사람만 자녀가 죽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 살리고 싶으시죠? 자녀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장자가, 이 자녀가 내 우상이 되면 여러분 이 장자 죽는 거예요. 세상에서. 안 되는 겁니다. 왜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다가 무너지고 넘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한 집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일을 하다가 알게 된 분이 있는데 이 분이요, 너무 힘드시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다 얘기가 안 되다가 딱 얘기가 됐는데 힘들어 보이시는 것 같아서 예수님 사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연락이 왔대요. 그러면서 하, 막 자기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 아들이 이제 중학교, 중학생밖에 안 되는데도 이 아이가 아버지를 때리고 어머니를 때리고 아버지도 못 이긴대 이 아이를. 막 이를 악물고 아이가 막 죽을 듯 덤벼드니까 어떻게 부모가 할 때입니까? 결국 고다고다 해서 이 아들에 대한 결정이 부모가 먼저 이 아이를 보호관찰소에 보내는 거.
그러니까 아, 아버지가 먼저 이 아들을 어쩔 수 너무 애가 제어가 안 되니까 이 아들 그냥. 그래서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마음이 아프잖아요. 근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어머니가 완전주의자야. 아들을 어떻게든 막 잘 키우고 싶으니까 막 엄하고 막 이렇게 잡아내서 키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아이들이, 이 아이가 사춘기를 지나면서 역으로 폭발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이 입에서 맨날 뭐 죽으면 되지 뭐, 죽지 뭐 이러면서 막 덤벼들고 막 사고를 친다는 거예요. 그럼 그 시작이 어디였을까요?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아이를 어떻게든 하고 싶으니까, 이 아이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고 싶으니까 결국 이 아이가 거기서 뒤집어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제 모교에도 그런 적이 있어요. 너무 잘 사는 집, 너무 부잣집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강남에 데려다 놓고 오피스텔에 데려다 놓고요. 그 당시에 벌써 뭐 한 삼, 사십 년, 벌써 삼십 년 전인데, 삼, 사십 년 전이죠. 몇백만 원짜리 과외 선생님을 시간 단위로 들여보냈단 말이에요. 결국 그 아이가 미쳤어요. 그 아이가 결국은 다시는 학교에서 적응을 못하고 집에 들어와서 이 엄마를 맨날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올 때 눈이 부어있고 알고 보면 아들한테 맞은 거야. 아들이 이제 제정신이 아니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동생은요, 형이 무서워서 미국에서 들어오지도 못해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뭘 놓아야 되는 거예요? 너가 바라고 너가 붙드는 거 내가 다 황폐하게 만들어버릴 거야. 그리고 네가 나만 바라보게 할 거야. 이게 하나님의 의지예요. 그러니까 빨리 내려놓으셔야 돼. 지혜로운 사람은 빨리 내려놓고 빨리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이 바로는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말했잖아요. 이 우상의 신이에요. 또 하나는 오시리스라고 여러분 대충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이집트의 죽음과 생명을 관장, 관장하는 신입니다. 근데 생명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오시리스? 야, 그 신에게 있는 게 아니야. 또 출생을 관리하는 타우르트라는 신이 있었습니다. 야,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것도 내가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요, 이 개념으로 장자의 죽음을 예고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실까요? 여러분, 사실 바로가 모세가 태어날 즈음에 죽였던 이스라엘 백성의 아들들은요, 사실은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 대해서 기억하시고 반드시 보응하신다는 걸 놓치지. 그러니까 여러분 화내지 마세요. 제가 늘 말씀드려요. 이 자부심을 가지시라니까요. 야, 또 나 건드리면 큰일 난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나 안 건드리게 내가 더 잘하는 거예요. 섬긴다는 게 뭔지 아세요? 왜냐? 우리는 복의 통로거든요. 반대로 저주의 통로도 돼요. 아브라함이 이 애굽 바로가 잘못한 게 없어요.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는데 하나님께서 이 애굽 바로의 집에 막 재앙을 내리시잖아요. 블레셋 왕에게 하나님께서 막 재앙을 내리시잖아요. 왜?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그 아내를 취한 것뿐인데, 그러니까 아직은 잠자리라는 게 아니라 취하였는데 하나님 경고성으로 그 집에 막 재앙을 내리시거든요. 왜요? 우리가 축복의 통로이기도 하지만 저주의 통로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나 때문에 저주받지 않게 하려면, 그래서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헌신하고 돌아보는 거거든요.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왜요? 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 뜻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표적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믿음은요. 그래서 결국 믿음이 뭐예요? 돌아보니까, 여러분 돌아보세요. 믿음으로. 그때 아픔, 슬픔, 상처, 어려움의 모든 자리를 기쁨으로 바꿔버리는 능력이 이 믿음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지금은 왜 이러지? 그런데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아, 지금 나는 왜 이렇게 괴롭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이끌어 가신다. 그럼 그러다 보면 뒤돌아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이 길이 보이는 거죠. 그때는 혼자 걷고, 그때는 지치고, 그때는 고통스럽고, 그때는 나만 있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웠던 길이었는데 돌아보니까 혼자 걸었던 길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오셨던 길이구나. 이게 믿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더 하나님을 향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이 자리도 마찬가지. 하나님 모세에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열 번째 재앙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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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과정이 뭐예요? 주시는 말씀으로 바로가, 바로에게 나아가 모세가 순종하며 전할 때마다 하나님 그 일을 더하시고 그 일을 더하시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세요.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지금 이, 이, 이 모세와 아론을요 위대하게 바라봤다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순종하며 버티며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을 모든 사람이 아주 위대하게 하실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넉넉하게 가셔서 하나님 나를 위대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은 초라해 보이지만 그 자리가 초라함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걸 놓치지 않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내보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풍성함을 더하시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던 자신의 백성을 아주 위대하게 하실 줄 믿는 오늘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무 초라해 보이고 내가 너무 비참해 보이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인생의 자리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할 때 다시 믿음으로 내 길을 돌아보고 내 앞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리를 위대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자리를 놓치지 않는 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국군의 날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 이 땅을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가 이 나라를 지키고 평화를 이루며 통일을 이뤄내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믿음의 사람들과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자를 기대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